분당제생병원 흉부외과 수술팀이 4월 2일 사랑 나눔 의료비 지원 사업의 일환으로 한 환자에게 심장관상동맥우회술을 실시했습니다. 이 환자는 흉통으로 지난 3월 15일 내원하여 수술 진단을 받았지만 수술에 대한 보호자 동의와 경제적 사정으로 당일 퇴원했습니다. 이에 분당제생병원은 직원들의 사랑 나눔 의료비를 지원키로 하고 수술을 실시해 4월 23일 퇴원했습니다. 수술을 집도한 권진태 흉부외과 전문의는 수술 경과가 좋으나 퇴원 후 간병을 할 수 있는 보호자가 없어 병원에 장기간 입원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안타까웠다고 말했습니다. 건강을 되찾아 퇴원한 환자는 병원 직원들의 도움을 받아 감사하다고 말했습니다. 분당제생병원은 건강보험심사평가원에서 실시한 심장관상동맥우회술 1등급 병원이며 한국심장재단과 환자의 진료 및 진료비 지원에 대한 업무협약을 체결했습니다. 또한 지난 3월에는 심장수술 명의인 안혁 교수를 초빙한 바 있습니다.